아, 그러니까요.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빠 어디가? JOOJOO TV.
몰라, 안녕하세요. JOOJOO TV입니다. 오늘은 JOOJOO TV의 첫 번째 몰래 온 손님이고요. 일단은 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저는 어, 유튜브 키키랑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키키입니다.
어, 네, 키키님.
네.
어, 키키랑, 키키랑이라 그래가지고 좀 부르기가 키키 그러면 되게 쉬운데 키키랑님?
<laughs> 그쵸. 이렇게 막
키키랑님이 맞는 거죠?
그렇게 부르셔도 되고, 사실 저는 둘 다 상관이 없어요. 네.
어, 키키. 어, 자, 이제 편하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키키님이라고 하셔도 되고, 키키랑님, 키키랑님, 키키랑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laughs> 키키님이라고 불러주셔도 됩니다.
<laughs> 어, 키키님.
네.
어, 네. 일단 키키님으로 하고, 편하게 커피 드시면서 그냥 해도 되니까.
아, 네.
어. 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근데 오시는 길이 초행길에다가 지금 초보 라이더세요. 그래서 오시는데 괜찮으셨어요?
어, 근데 처음에 제가 사실 그 잠실대교를 되게 무서워해요.
음, 음, 어, 어, 다리는 다 장난 아니지.
거기가 바람이 되게 많이 불거든요. 맞아요.
응,
그래서 어, 잠실대교 건널 때만 살짝 긴장했는데 다행히 오늘 바람도 안 불고 날이 너무 좋아서 예.
음, 음. 오, 날이 좋아. 날이 좋아. 날이 너무 좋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네.
어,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진짜 달리는 맛? 그걸 조금 느낀 것 같아요, 오늘.
음. 야, 시작됐어.
<laughs> 재밌게 달리고 왔어요.
시작됐어. 자, 이제 첫 번째 질문이, 음, 바이크 입문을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라는 질문이거든요.
네.
어, 어떻게?
사실 진짜 별거 없어요.
어,
그냥 처음에는 남자친구가 먼저 그 슈퍼커브를 되게 사고 싶어 했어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 남자친구가 계속 알아보는 거를 옆에서 계속 같이 보다가 어, 베스파를 그때 처음 알았고 그러면서 저도 베스파가 좀 더 저는 감성적인 게 좀 더 끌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베스파 쪽으로 그냥 혼자 조금씩 그냥 매물 구경만 하다가 그냥 그렇게 덜컥.
네네.
예, 어, 이거, 이거는 사야 돼.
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laughs> 베스파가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
예.
걔 지금 타신 모델이
그래서 베스파 엘엑스 백이십오.
에이엘엑스 백이십오.
네, 맞아요.
그것도 빨간색이야. 어.
빨간색.
<laughs> 시선을 뗄 수 없는 빨간색 레드예요.
그걸로, 맞아요.
어. 일단은 음, 이십일 년식이고 주에서 바이크 타신다 그랬을 때 이제 남자친구분이야 뭐 이렇게 바이크를 알려준, 어떻게 보면 소개시켜주고 알려준, 혹시라도 주변에서 반대하거나 뭐 이런 건 없으셨나요?
이십일 년식. 예. 맞아요. 어, 저, 제가 좀 항상 저지르고 말하는 타입이에요.
어. 어, 진짜.
예, 일단 저지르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선행동 후 보고.
그래서 아빠, 솔직히 제일 걱정됐던 건 아빠한테 말씀드릴 때가 제일 좀 걱정이 됐는데, 그냥 약간 통보식으로 <laughs> 그냥 아빠한테도, 예, 그냥, 어, 나 이거 그냥 한번 끌고 가서 보여드렸어요.
아빠. 어. 음. 통보. <laughs> 아빠 샀어? 아빠. 어, 바로?
그리고, 예, 예, 한, 사고 나서 한 삼 주?
<laughs> 아빠 잠깐만. 어.
사 주, 거의 한 한 달 지나고 나서 보여드렸어요.
어. 네. 이야, 아빠 반응이.
그리고 그냥 처음에 제가 일단은 떠봤어요.
어.
아, 내가 만약에 오토바이를 타면 어떨 것 같아?
음, 음.
스쿠터를 타면 어떨 것 같아?
어.
했는데 되게 위험해. 타지 마.
어.
라고 하셨는데,
그치. 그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부모님들 백 퍼센트예요.
맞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근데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laughs> 넘긴 다음에 원동기 면허 따고, 그리고 이제 혼자 좀 능숙해질 때까지 타다가 바로 그냥, 나 사실 지금 타고 있어.
음. 오. 어. 야.
라고 <laughs> 했을 때 그냥 아빠는, 아, 그냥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다르다 달라.
네.
이게 요즘은 여성분들이 더 적극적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저희 아버지가 제일 큰 산 중에 하나였거든요.
음,
저는 아버지하고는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저 타고 싶습니다. <laughs> 그게 마흔 살 때야. <laughs> 마흔 살 때 한 시간 동안 대화했거든요.
음, 음.
와, 근데 아버지가 생각보다 되게 쿨하게 받아주셨다.
예, 그- 약간 제가 어릴 때부터 그냥 좀 하겠다 하면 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어. 어. 한다면 하는 키키님이십니다. 아오, 야, 한다면 한다.
그래,
<laughs> 어, 어,
그래서 약간 아빠도 이미 그냥 처음에 제가 떠볼 때부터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어.
이미 짐작을.
이야, 오. 네, 다음 질문이, 지금까지 지나쳤던, 아직 그렇게 오래 라이딩 경력이 되진 않는데 스쳐간 바이크들.
네. 스쳐간 바이크들.
<laughs> 보통 기견병이 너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떤 바이크를 타보셨는지 아니면 뭐, 뭐 그런 거?
아, 일단은 사실 타본 거는 그 슈퍼커브 남자친구 거랑, 예.
음. 슈퍼커브. 어.
<laughs> 그리고 원동기 면허 딸 때 딴 그 시티 그거랑
딸 때. 시티, 시티, 시티 뭐지? 시티 백인가요?
백일 거예요.
시티 백? 어, 원동기 딸 때 시티 백이구나.
예. 네, 그리고 그리고 그냥 베스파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어. 아우, 진짜. 자, 그 다음 질문이 이제 바이크를 아직 경력이 많이 안 돼서 제가 이 질문을 준비했는 게 조금 쑥스러운데, 지금까지 타본 바이크 타고 가본 곳 중에서 내가 너무 워낙에 좋은 장소 내지 여기 가는데 너무 좋았었다 라고 생각되는 장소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저 사실 오늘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오늘 여기 오는 길이, 예, 일단 날씨가 좀 괜찮았고, 오는 길이 좀 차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laughs> 오늘? 아우, 어, 네. 아, 오늘 날을 너무 잘 잡았어.
그래서 좀 뻥 뚫린 느낌을 처음 좀.
어. 저 오늘 스케줄 다 빵꾸 내고 지금 키키랑님하고 지금 스케줄 잡아가지고 이거 찍, 찍으려고 지금 여기 카메라 여기 감독님 계시고 옆에 또 많이 도와주는 분들이 계세요.
아,
자, 그 다음 질문이 유튜브 하시는 게 지금 브이로그도 하시고 또 바이크 라이딩도 하시고 하시는데 우리 키키님의 동선이 많이 이렇게 가는 곳이 있을 거예요.
네.
어디를 좀 주로 가시는지.
아무래도 광진구 쪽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네, 건대 쪽.
어, 어, 주로 광진구에서. <laughs> 어, 건, 나 건대 쪽 자주 가는데.
예. 아, 진짜요? 근데 건대 쪽에 진짜 그 배달하시는 분들도 많고, 바이크 타시는 분들 정말 많고, 예.
<laughs> 어, 어, 이제 바이크 이제 베스파 입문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거 구입하신 지가?
어, 한, 한 달 반, 두 달?
어, 얼마, 얼마 안 되신 것 같아.
두 달 된 것 같아요.
안 되셨는데 저걸 갖고 가고 싶은, 어, 여기 내가 꼭 가봐야 되겠다.
예. 네.
여기 막 그런 거 다 보통 바이크 사면은 사기 전에 이미 갈 곳 다 정해놓잖아요.
맞아요.
어디 가보고 싶으세요?
저는 제주도.
제주도?
예.
우리, 우리 다 제주도!
<laughs> 좀 뻔한가요?
우리 다 제주도!
<laughs> 좀 뻔한가요?
<laughs> 어, 아니야, 뻔하지만 뻔하지 않습니다.
예, 제주도. 예.
근데, 근데 우리보다는 훨씬 빨리 갈 것 같아. 아, 부러워.
어? 그래요?
어. 아, 저는 갈 스케줄이 안 나. <laughs> 일단, 일단은 몰래 갈 수가 없어.
아, 아.
외박 자체도 안 되고 뭔가 핑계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저는 와이프가, 어, 한, 저기, 한 일주일 정도 어디 갔다 와도 되는데. <laughs>
JOOJOO TV.
진, 진짜 아예 모르시는 거죠?
아, 모르죠, 모르죠.
아예.
아예. 키키님도 물어보셨어요. 저 몰래 유튜브 맞냐고. 어, 몰래 유튜브고 몰래 바이크고. 유튜브가 모르니까 바이크를 알 수가 없지.
음.
음. 그 와이프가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를 안 해요.
아, 진짜요?
그게 이제 제가 유일하게 이거를 속일 수 있는, 속일 수 있다? 아니, 이거 약간 숨길 수 있는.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잘 돼야 돼.
음,
제가 삼만이 되고 이러면 바밍아웃 하는 걸 찍을 거예요.
네. 와,
어, 와이프한테 바밍하는 그게 지금 최종 목표인데.
꼭 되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하실 수 있어요.
이제 키키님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고, 우리 다 같이 잘 돼야 돼.
나, 음.
그래서 이제 오늘 키키님하고는 인연이 돼서 이렇게 하는 거지만, 저는 인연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만났지만, 지금 뭐 아직 구독자가 어, 이게 노출이 안 돼 있어요.
얼마 없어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우연찮게 이제 제가 피드를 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같이 방송 한번 출연해 주실 수 있느냐 해서 이렇게 또 흔쾌히 또 와주시고, 그래서 이제 저도 항상 뒤에서 응원을 할 거고요. 저도 잘 되면은 버프를 키키님 거 받을 거야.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서 자, 지금은 베스파 엘엑스 백이십오를 타고 계세요. 근데 아마도 이미 다른 바이크가 눈에 들어왔을 수도 있어. 아닌가요? 아직 아닌가?
음,
아직 지금 엘엑스 백이십오에 지금 흠뻑 자아도취 하셔가지고 마지막 드림 바이크라 어, 좀 이른긴 한데 두 달 만에 지금 드림 바이크를 음, 혹시 그런 생각하고 있는 바이크가 있으신가요?
네. 사실 바이크를 딱 특정해 놓은 건 없어요. 기종이나 모델명 이런 거를 특정해 놓은 건 없는데 확실히 그러니까 스쿠터랑 고백이를 탈 때랑 그 자세부터가 좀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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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르죠. 다르죠.
<laughs> 그러니까 좀 확실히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아 이거 나 얼마 안 가서 이중 소형 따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laughs>
음. 제가 봐서는 저 엘엑스 백이십오는 세컨 바이크로 될 것 같고, 저거는 안 팔어. 일단은 저거는 못 팔어.
예, 못 팔 것 같아요, 저거.
첫 바이크 저런 거는 못 팔어. 못 팔고 이서 따고 분명히 올라가실 거예요.
예, 못 팔 것 같아요.
올라가실 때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사실 바이크는 디자인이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어, 정말 본인에게 잘 어울리는 바이크 잘 찾으셔서, 어, 가실 것 같긴 한데 뭐 대충 생각해 놓은 게 아직 없어요?
네. 네, 그냥, 그냥 막연해서 그냥 저는 아직 막 오토바이를 잘 아는 상태에서 시작한 게 아니다 보니까 지나다니는 오토바이를 봐서 어, 이쁘다 해도 모르는 거죠.
음, 어, 맞아요. 음.
그래서 답답한 상황.
근데 여기 한 육 개월 지나잖아? 어, 저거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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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laughs> 막 이럴 거야.
<laughs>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어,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는 키키님 영상 계속 보시면은 키키님이 이제 초보 라이더의 수준에서 이제 어떻게 올라가고 이제 어떤 걸 하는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여기, 여기 키키랑님 여기 내가 지금 링크 다 올려드릴 거예요. 거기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어, <laughs> 여기 올려드릴게요.
어,
여기. <laughs> 이쪽으로 올려드릴게요. 뭐, 뭐 좀 이렇게 뭐 예쁘게 꾸며달라 그러면 옆에 제가 특수효과 들어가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 되고.
오.
안 바뀌어 쉬고. 중간 체크.
어, 사진 장난 아니다.
아,
<laughs>
우와.
마음에 들어요?
네.
오케이. 자연스럽게 카메라 쳐다보지 말고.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어.
이거 오즈모 포켓이에요?
어, 좀 볼게.
오, 처음 봐요.
음.
진짜 쬐끄맣구나.
안 찍었구나. 아니, 이거 형님 중간중간 찍었어. 찍었어? 어, 찍었어. 아니, 아니 이거 풀, 풀 로케로 안 찍어도 돼.
네, 이렇게 들고 계시더라고요. 와, 진짜 작다.
요거 원이고 요거 투 나왔거든요.
네.
투 사면은 화각이 넓어졌어. 얘는 이렇게 해서 움직여보세요.
오!
따라가.
오!
<laughs> 아, 따라가.
오, 최신 기술.
아. 아, 여기서 더 올라갔지. 이거 원이니까. 이건 이 년 전 기술인데.
아, 와, 진짜 신기하다.
어, 완전 좋죠. 뭐 설명할 때 나 혼자 하기 좋지. 근데 잘 설명하다가, 자, 지금 요거 잠깐 신기한 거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laughs> 오, 신기하다, 진짜.
<laughs> 이게 유튜버들은 이런 장비 보면은 눈이 막 돌아가.
네.
우리 디렉터 마 <laughs> 요거 잘라 넣을 거야. <laughs> 아, 그럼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일단은 촬영하는 건 지금 부담스럽지 않으시죠?
예, 전혀, 예.
아, 저 이렇게 부담스러운 사람 아닙니다.
음.
<laughs> 어, 어, 네.
뭔가 방송도 계속 몇 번, 예, 뵀어가지고, 예, 뭔가 좀 친구네요, 벌써, 예.
지난번 라이브에 계속 들어와 주셔가지고, 어. 그쵸. 어. 그게 저도 예전에 이제 유튜브로 다른 사람들 볼 때랑 만났을 때 막 연예인 아닌 연예인 같은 느낌 있잖아요. 어.
음,
근데 실제로 만나면 사실 더 사람 냄새가 나잖아요.
음, 맞아요.
어, 좀. 저는 제 방송도 그렇지만 이제 키키랑님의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이렇게 브이로그 보고 있으면 좀 영상이 편안하실 거예요.
음,
이제 오늘 계기로 이제 알게 되신 분들은 이제 키키랑님 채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냥 소소한 일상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스티커 액세서리 같은 거 되게 아기자기한 영상도 있어요.
음, 음.
이, 이 뭐지, 이 칙칙한 남자 바이크 유튜브 채널만 보시지 마시고요. 좀 가서 산뜻하게 힐링도 좀 하시고요.
아이고.
어, 재밌으실 거예요. 이제 또 무슨 브이로그를 하실지 모르시니까 많이 또 구경해 주시고요.
음.
자기 피알 타임.
아, 자기 피알 타임이요?
어, 자기 피알 타임.
아, 이런, 이런 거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조금은 잘 못하긴 하는데, 어, 제 채널은, 어, 일상?
음. 음. 음.
좀 일상적인 거를 저도 좀 가식적인 거를 좀 싫어하고 연출을 좀 안 하고 싶어 하는 타입이에요.
일상. 어. 음. 어.
그래서 예, 제, 저도 약간 방향이 그래가지고 최대한 좀 자연스러운 저의 일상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채널인데 이게 회사를 다닐 때는 회사 브이로그를 찍었고 지금은 또 그냥 제가 간간히 이거 스쿠터를 타는 김에 배달 알바도 하고 이러, 이러고 있거든요.
아, 그거 되게 중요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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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진짜, 오.
예. <laughs> 그냥 진짜로 치킨값만 벌려고 하루에.
야. 어.
그래서 그런 거 하는 것도 이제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현재로서는 일단은 그런 거 위주로 할 거고 또 그냥 또 그러다가도 제가 항상 스쿠터만 타는 건 아니니까 또 일상적인 걸 보여드리기도 하고, 예, 크게는 그래서 지금은 일상 브이로그와 뭐 라이딩 브이로그 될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아우, 아이, 두 개를 보실 수 있어.
예. 음.
어,
간간히 강아지도 나오고 고양이도 나오는.
어, 어, 강아지 고양이 키우세요? 어, 진짜?
네.
어, 야, 일단은 다 갖고 계신데, 지금?
음. 음.
요소를 다 갖고 있어. 이게 브이로그에.
너무 잡다해요.
<laughs>
<laughs> 한 가지로 방향이 안 정해져 있어서.
아니, 잡다, 어떻게 보면 잡다지만 이거 되게 포괄적이고 좋은 거야. 어.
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주주, <laughs> 제가 몰래 유튜버를 하는 게, 몰래 하는 건 다 컨텐츠거든.
예.
그래서 지금 몰래 하는 손님도 그렇지만은, 이제 바이크 타는 것도 몰래 하는 거고, 유튜브 하는 것도 몰래 하고, 그런 거 치고 라이브, 저 라이브 좀 들어와 주세요.
어,
라이브 정말 많이 하는데, 맨날 우리끼리, 우리 주둥이님들끼리만 놀고 있어.
음, 어,
그래서 어, 제가 언제 방송 키는 거는 제가 킬 수 있는 시간대면 사실 저는 방송 키거든요.
잠깐 잠깐씩 계시는구나.
뭐 잠깐인데 잠깐이 아니지?
어, 그, 그러세요? 어, 어떻게, 어떻게.
<laughs> 막 삼십 분, 한 시간, 최장, 최장 방송은 여덟 시간 반까지. 어, 그렇게 핸드폰이 뜨거워서 꺼지지 않으면 저는 방송 항상 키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키키랑님도 많이 봐주시고요.
음.
JOOJOO TV도 좀 많이 봐주시고요. 지금 오늘이, 음, 아, 이거는 마지막 인터뷰 했다. 자, 일단은, 어, 키키랑님 채널 많이 놀러와 주세요. JOOJOO TV도 많이 와주시고요. 라이브는 계획 없으시죠, 아직?
제가 원래는 트위치에서 게임 방송을 했어요.
<laughs> 어, 진짜?
예.
어, 야, 야. 트위치 나왔어.
네, 원래는 게임 방송을 했어요.
<laughs> 어.
그래서, <laughs> 네, 그러다가 제가 회사에서 전, 전 직장에서 이제 부서를 옮기게 되면서 그 일이 좀 빡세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방송을 못하게 되다 보니까 일상이라도 올려드리는 채널을 만들다가, 예, 예, 이렇게 계속 된 거예요.
아니, 목소리 톤이 짝짝 꽂히더라. 어, 야, 그래요? 어. 음. 어. 아우. 그렇게 해서 키키랑이 나왔구나. 어, 어, 어. 그러면은 그 게임 방송할 때 게임 뭐 하셨어요?
롤?
롤? 나 몰라. 롤, 롤을 몰라.
<laughs> 롤이나, 예.
게임 방송 완전 문해. <laughs>
진짜 저도 원래 일도 몰랐던 사람인데 그냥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됐고 어, 그냥 롤이나 그냥 이것저것 인디게임 예, 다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야, 거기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건졌다.
네.
야, 주주티비 하나 건졌다.
네.
<laughs> 어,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톤이라든지 이게 좀 갓 시작한 유튜버 치고 톤이 막 이렇게 깨끗하게 들리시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일단 화면 느낌이 일단 너무 좋았고, 빨리 더 커가지고 나도 좀 <laughs> 버프 좀 받아요.
<laughs> 아, 저도 진짜 보고 싶어요, 저거.
<laughs> 잘 되실 거예요.
예, 잘, 정말 도와드리고 싶고 막 다.
어, 어, 막 버프 저도 막 밀어 드릴 테니까.
<laughs>
사실은 이 유튜브 생태계가 생각보다 좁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분들하고 더 소통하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키키랑님하고 같이 투어도 가는 영상 갈 수도 있고, 어, 어, 그런 또 그림도 재밌는 그림 나와도 좋으니까 일단 JOOJOO TV가 안 걸리고 <laughs> 당분간은 안 걸리는 걸로.
음, 음, 좋아요. <laughs> 아,
어, 그 나중에는 저는 진짜 나중에는 아들하고도 같이 막 이렇게 막 저 있잖아요. 저 일 등 되면은 우리 캠프파이어 하는 거 있거든요.
어,
플랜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음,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인터뷰 거의 끝났죠? 네. 어, 큰- 인터뷰는 끝났고 지금 이제 키키랑님 이제 바이크 한번 소개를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
아, 네.
자, 우리 키키님 바이크 구경하러 갑시다.
아, 이쁘다.
<laughs> 아니, 세차, 세차 일부러 한 거 아니죠?
귀여워, 귀여워. 아, 네.
어, 완전 깨끗한데 지금.
아, 네, 저의, 네, 저의 귀여운
한번 소개를 한번. 네. 하, 잘 어울린다. <laughs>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레드 엘엑스 백이십오.
어, 엘엑스 백이십오고요.
지금 뭐 많이 하셨어요. 저 영상 보니까 막 블랙박스도 직접 막 설치하시는 것 같았는데.
맞아요. 아, 이거 맡겼습니다.
아, 맡겼어요? 아, 설치하고 나서.
예, 도저히 이걸 직접 할 그게 없어서, 예, 채널로 했고, 그, 이노브 케이 쓰리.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두 채널. 이노브 협찬 받으셨나요?
예. 아니요. <laughs> 협찬을 원합니다.
<laughs> 어, 저도 협찬을 원하는데 협찬을 쉽게 쉽게 안 해주시더라고.
<laughs> 네. 예.
아, 지금 이노브 투 채널을 여기 원래 구멍이 뚫려 있나?
예, 여기랑 아니요, 이걸 뚫어주셨어요.
뚫었죠.
예, 근데 제가 이거 사실 뚫는 게 좀 너무 좀 그런 거예요.
어. 음. 어, 네.
그래서 앞에 원래 프론트 캐리어를 달고 하고 싶었는데 얘가 지금 단종이 되다 보니까 없, 예, 본사에도 없다고 해서 어차피 이건 나중에 뭐 한 오, 육만 원 한다고 그때 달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이거 뚫고, 예, 진짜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못 구하는구나. 어. 아. 네. 음. 어, 근데 잘 하셨다. 어. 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아예 직접 이렇게, 예,
어, 뒤에도. 뒤는, 나의 뒤는 소중하니까.
예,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laughs> 이렇게 귀엽게 깜찍하게 또 초보 마크 있으죠.
네, 저 이게 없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정말.
<laughs> 어, 어.
<laughs> 음.
아니, 눈에 확 띄어, 확 띄어. 그리고 또 하신 게 블랙박스 하셨고, 또 핸들이 그립이 다르다.
네. 아, 그립. 네, 맞아요.
음.
이것도 제가 여기 건초염이 왔어요. 얼마 안 가서.
음.
한, 탄지 일주일 만에 여기가 아프더라고요.
어.
좀 심하게 와서 왜 그럴까 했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좀 굵다 보니까 무리가 간 것 같더라고요.
음. 더 멀죠. 이게 더 얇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순정 대비?
그래 좀 얇은 걸로 하니까 어쨌든 얘가 좀 이렇게 엄지랑 검지랑 좀 안정적으로 잡히면서 덜 무리가 가는 느낌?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예.
음.
아무튼 조금 확실히 통증이 줄었어요.
네. <laughs> 이거 있잖아.
그래서
이거 지금 뭐지? 보통 차에, 차를 타다 보면, 그러니까 남자 차, 여자 차 이렇게 타보면 아예 느낌이 완전 다르잖아요.
네. 예.
지금 약간 여성분의 차를 타는 느낌이 있어. <laughs> 여기 막 장갑 꼽혀져 있고.
아, 그래? 우리 이것저것 되게 많죠?
<laughs> 그러니까 좀 그 여성 여성한 그런 느낌이 있네.
예. 아, 그리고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 좀 다른 건데, 제 키키 혹시 지브리 아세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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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브리?
예, 센가치로 아세요?
아니? 어, 네네네.
이거 왜 안 뽑히지?
어.
센가치로 만든 회사에서 그 마보, 마녀 배달부 키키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어. 어.
제가 그걸 진짜 좋아해서 키키로 사실 한 건데 거기 나오는 고양이.
오. 네네. 어. 아, 고양이, 고양이.
아, 예. <laughs> 예.
<laughs> 어.
어, 아시는 분들만 아실 것 같은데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네.
네.
<laughs> 센가치로.
<laughs> 이게 포인트. 네.
기억도 없다. 보기는 봤는 것 같은데, 어, 기억이, 저 기억력 아시죠?
아,
<laughs> 기억력이 좀 안 좋아. 어, 어, 오케이.
아, 저도 안 좋아해요.
<laughs> 자, 이제, 그래도 이게 베스파 매장 쉽게 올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냥 키키님이랑 같이 베스파 구경 한번 합시다. 보면서, 아, 미래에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면 디자인이 너무 비슷한데 다르잖아요. 음, 한번 같은 레드가 아니야. <laughs> 요건 레드 에디션이에요.
오, 아, 그러네. 아, 맞아요. 이거 몇 번 봤어요.
시트가 레드야. 시트가, 어, 시트가 레드야.
네. 어, 이거 되게 폭신폭신.
<laughs> 일단 시트 가죽 자체가 느낌이 다를걸요?
어, 다른 것 같아요.
어, 다를 거예요.
뭐지? 왜 이렇게 폭풍 지났어?
판매 수익금의 삼 퍼센트 정도가 에이즈 어, 후원, 후원금으로 가는.
에이즈 그쪽으로 가죠. 어, 후원 글로. 어.
음, 좋은 취지.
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그 레드 에디션들이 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이쁘죠?
음.
응.
진짜 빨간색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진짜 이쁜 빨간색.
그 커플이 들어오신대요.
네.
그냥 남자분들은 보통 검정색이나 막 이렇게 화이트 사야지 이러다가 막 이상한 옐로우 있죠. 막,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라임 색깔.
네.
이런 걸 남자들이 사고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막 시크한 거 많이 샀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그래요?
의외로. 어.
아, 좀 무난하게 가고 싶으신가 보다.
키키님이 보셨을 때 디자인적으로 제일 예쁜 바이크.
저요?
아, 행복한 우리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디자인적으로.
<laughs> 그냥 딱 봤었을 때.
일단 전 색상은, 저는 예전부터 이 색상이 너무 좋았어요.
어. 오.
제가 좀 소라색, 보라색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연보라색 이런 거 좋아해서, 이런 하늘색 같은 느낌?
오. 음. 네네.
사실 엘엑스 백이십오에도 하늘색이 있을 거거든요.
있어요?
예.
어.
근데 그걸 원래 되게 구하고 싶은데 못 구했고, 예.
오. 아, 이런 색깔 좋아하시는구나.
지금 제가, 예, 제가 딱 눈에 들어온 거는 이런 색이었던 거예요.
오.
이거나 민트색?
민트색.
예.
요 민트랑 요 민트랑 또 다르잖아. 요건 피크닉 에디션이거든요.
어? 어. 아, 맞아요.
어.
저 이것도 많이 봤어요.
<laughs> 요거 피크닉 에디션.
이거 조금 비싼 아이.
이거 마-, 많이 비싸나.
<laughs> 예, 얘 좀 비싼 아이.
<laughs> 맞아, 맞아.
예, <laughs> 기억나요. 예.
얘는 그냥 한강 에디션 같아, 느낌이.
얘도, 얘, 얘 이, 여기가 이 색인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베이지 톤.
예, 둘이, 예.
맞아, 맞아. 저 가방이랑 이 사 단 콤보야, 이거.
예.
장난 없어.
이 바닥이 너무 이뻐서 진짜 얘 보고 싶었어요.
<laughs> 자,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바닥에 꽂히기 시작. 자, 바닥까지 꽂힙니다, 이제.
네.
어.
그리고 저, 저 파란색. 저 파, 제가 좀 파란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거? 요거 제 리뷰 보셨어요?
예. 어떤 거요? 리뷰요?
파란색?
아, 이, 이요, 이요.
이거, 이 파란색.
저 이거.
아, 이거. 그러니까, 이거 사진빨 되게 예쁘게 봤거든.
지금 이거. 예, 얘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화면에서 왜 이렇게 파랗게 나오지?
약간 청록색 느낌?
음. 그쵸.
예, 맞아요.
에메랄드에서 좀 더 진한 청록 색깔. 음.
여기 이것도 좀 이쁘고 포인트로, 예.
레드 포인트. 맞아.
포인트 있는 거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여기, 여기를 블랙으로 하셨어요. 그러니까 완전 딱 고급진 이미지.
아,
얘는 좀 블링 블링한 느낌이라면, 음, 블랙으로 몰딩을 다 바꾸셨더라고요, 사장님은.
네. 오, 이거는 판매 중인 상품이에요.
어, 어, 이거 판매, 이거 다 판매. 어.
너무 쓰다듬으면 안 되겠다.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오는 동안 약간 많이 또 늘은 것 같아요.
처음에 출발했는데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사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자꾸 멀어지는 거야.
<laughs>
<laughs> 그 용붕이한테 블루투스로 야 지금 몇, 몇 킬로냐? 그러니까 이십오 킬로미터 이러는 거야.
아, 이십오 킬로그램 했어요?
<laughs> 뒤에, 뒤에 따라온 사람 이십오 킬로미터였어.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떨어졌어요.
아, 대박.
내가 제일 앞에 가고 다음에 키키님 가고 다음에 이제 용복님이 해서 베스파 세대 출동했어요. 지금 제가 칠십오 주년 스페셜 타고 가고, 다음에 키키님 엘엑스 백이십오 지나가고, 마지막에 세이 조르니가 지나가는데 그 뒤로 차가 한 여섯 대 서 있었어. 여섯 대.
뒤를 못 보시는구나 아직.
어.
네, 잘 못 봐요.
<laughs> 그죠 그죠.
<laughs>
맞아요.
뒤에 무슨 차가 오는지 아직 못 보시는.
네.
아이.
진동이 안 가져서 우리가 나올지 몰랐어.
커브할 때가 전 좀 아직 두려워가지고.
음. 근데 아까 그
그래서
다른 네,
속도면은 그냥 가도 돼.
<laughs>
<laughs> 그 속도면 그냥 달려도 돼. 어.
이게 좋아요가 반영이 되면은 알고리즘이 뜨게 되는 건가요?
좋아요가 많아져야지 실시간 라이브에 추천 영상으로 올라가죠.
어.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어, 그래서, 그래서 좋아요가 되게 중요해. 어.
어, 맞아요.
그거 있으세요? 아, 아직 라이브를 안 하니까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있잖아.
아, <laughs>
본인만의 <laughs> 오글오글한, 내가 제일 싫어하지만 제일 많이 하는 어.
아, 예. 약간 저 정말 도저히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티모 장인이세요? 티모 형, 아, 네.
알아요? 아, 진짜?
티모 너무 귀여운 친구예요.
어, 티모 장인이야.
그치만 예, 미움을 많이 받는 아이.
어.
그 캐릭터요?
음.
하도님 게임 잘 못하던데.
네, 티모. 아, 아. <laughs>
<laughs> 어.
키키님은 왜 키키인가요?
어.
아, 제가 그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지브리 애니메이션에 마녀배달부 키키가 있는데 거기서 그 키키라는 캐릭터를 좀 좋아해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예.
음. 모르지만 아는 척하고 있어. <laughs> 아.
옛날부터 그 키키라는 닉네임을 많이 썼어요.
음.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키키랑은 그냥 키키와 약간 이런 느낌.
어. 역시, 역시 사람이 많아야지 질문이 재밌어.
네?
키키님 동공이 참 예쁘십니다. 동공이 보이냐 거기서?
<laughs> 그래서 저도 그거 어.
일공, 내가 천팔십으로 성출하고는 있지만 동공이 보인다고?
피노
누구야, 누구야? <laughs> 누가 봐도 저보다는 더 빨리 크실 것 같아.
아.
<laughs> 어, 더 대형 유튜버가 되시기를 저도 기원하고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더, 좀 더 할 수 없어. 나 지금 손님이 지금 벌써 와서 기다리고 계세요. 빨리 가야 돼.
좀
다섯 시.
어.
더 알 수 없어. 좀 더.
<laughs> 누구야? 박재희. <laughs> 너무, 너무 애잔한데? 자, 일단은 키키님하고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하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제가 하면 돼요.
인사, 인사.
아, 다들 바쁘실 텐데 금요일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백사십 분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어, 백사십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다들 금요일인데 맞, 어, 뭐지? 남, 남은 한 주 좀 화이팅 하시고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다음에 만나요.
그리고 예, 다음에 또 봐요.
어, 아니, 아니, 그리고.
예. 아, 아, 그냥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 행복한 불금 되세요. 어, 오늘 불, 금요일 아니구나. 이 방송 언제 나갈지 모르겠다.
몰바 뿅.
몰방.
뿅.
구독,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